와.
지뢰도 안 했다?
<laughs> 제가 있어서 빠졌겠당.
니 그랩이 더 빨랐는데.
아니 전혀.
봤는데.
아니 전혀. 아니 전혀. 까꿍. 아, 전멸 빠졌는데.
야, bottom 개처 말린다. 너, 가, 너 같이 죽을 것 같아, 느낌이.
괜찮아.
야, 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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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텔. 마이다. 마이 존나 세.
마이지. 그랩하고 죽을까 그냥? 아이고.
한다고?
어. 아, 씨발놈.
네?
블루 오 초. 빨리 오세요. 별빛님, 빨리 와요. 저 야수 온단 말이야.